앞장설게 비켜.
빨리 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까 뭐 던진다 뭐 이랬던 여자 아닌가?
수류탄 받으세요.
아, 방금.
수류탄 간다. 얍.
막아봐.
완수할 수 있도록.
오케이.
어디야?
리노탄 도착. Oh yeah.
나꺼.
다시 맞았다. 너 방.
First kill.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호이. Headshot.
뛰는 거 몰라?
리나.
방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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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불.
샷발 좀 제발. 아, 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초아님 보톡 해주세요.
역시 뭐 안 뜨나? 알아서 하겠지?
아, 보톡도 안 키네 씨. 아, 욕하지 말자.
Yes.
보톡 좀 켜주세요.
미션 실패.
두 번째 말합니다.
레드팀 승리.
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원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내가 33만에서 제일 자신 있는 게 이거 귀여운데, 아. 새끼 보톡을 안 하네.
어우.
호이.
라코탄 도착.
새끼 폭 맞은 거 없다.
야, 이거 아무도 안 나와.
리노탄 도착. Oh yeah.
나 반샷이거든?
나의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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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야, 둘 다 필이다. 야, 디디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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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라프 들어, 앞에. 글쓰.
동거 없는데?
있어, 있어, 거기 있어. 와, 와, 와. 거기 중간에, 깡, 깡, 깡. 깡이 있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잘하네, 씨.
나이. 정면 클이 안 보여.
이렇게 살일 것 같은데. 여기 빠졌다.
수류탄 간다! 리노탄 투척! Oh yeah!
마차 뛸게, 둘 다. 다운 하나.
어디야?
설단인 것 같은데?
하나 어디야?
설단인 것 같아.
천천히 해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 설치, 설치, 설치.
아, 여기 있어,
리벤지 샷.
수고했어.
레드팀 승리.
방송해, 형?
아, 장근, 장근이야.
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미니그나.
응?
아니, 이거
미니그나.
아.
방풀이 되냐? 이거 방송 보니까 엄청 늦던데? 송출이. 아, 씨발, 미안.
들어왔다, 들어왔다. 둘 들어왔다, 둘 들어왔다. 이미 들어왔어.
사운드, 사운드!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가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저박에 폭이 잘 날라오네. 서버에 P70.
방풀 아니라면 여기 모르겠지?
폭폭폭. 아, B방 스나.
나 안 하고 있네, 씨. 아유. 나 스나 좀, 오빠 언니 형.
어. 방 스나 있다.
이 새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원래 레드가 유리하다는 썰이 있다. 두 방은.
내리막 스나 쐬고 있다, 쟤.
오케이. 저건 딱이 좀 그런데? 불킹 한번 걸어볼까? 하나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오빠 안 가야겠다. 안 돼! 와, 좆될 뻔.
샘보스 왔다.
폭폭폭폭폭폭폭폭. 지르는 거 조심. 다운.
나이스, 나이스.
다운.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아, 역시.
레드팀 승리.
잘하네, 형님들.
그럼 뭐합니까? 5점밖에 안 주는.
야, 이거 삐롱 다시 질래, 이거? 이거 센 계속 질러갖고, 센 인식할 텐데.
해, 해. 나 형만 믿을게. 삐롱 다 지르자. 나 앞장설게, 나 앞장설게.
그래, 그럼 나 권총 들고 지를게.
나 앞장설게, 비켜, 나 앞장설게, 비켜.
빨리 가. 와, 씨발!
알아서 해, 그냥 샷건으로.
근데 약간 오프식으로 봐도 되나?
어.
아, 벽 조심해.
인했을 때, 아까, 뭐야.
와.
미션
수고했어.
수고했어.
레드팀 승리.
응, 사랑해.
블렌디 형들 이겨보자.
하이.
뭐야, 다시 말해봐.
블렌디 형도 이겨보자.
장근이야?
아니.
장근이 같은데?
맞아.
이겨보자, 형들.
오케이.
그래, 인정하지.
나 이거 쌤 바로 지를 테니까 이거 기다려봐.
일차포 까줄게, 그러면.
야, 쌤 무슨, 아, 미안. 생각 못했다.
아, 쌤 보스나, 씨.
아. 야, 삐션 나온다. 쌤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질렀을라나?
할만하다.
설대 쪽.
나이스!
레드팀 승리.
형 지린다, 형.
아주 칭찬해.
아, 쌤 붙여야겠다.
샘부 째봐, 스나로. 나 방 먹을게, 그냥. 얘 투스나다, 근데.
아, 월샷. 나 반샷 맞아. 지랄. 뭐야? 아, 개짜증나. 있자, 왼쪽에 있다. 애쇼 쪽. B쪽까지. 우리 일단 쌤 들어왔거든, 몰래?
들어왔다고?
아, 쌤 몰래 들어왔어. 저박이스나 필.
잠깐만, 잠깐만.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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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니, 그거 자꾸 필.
아! 뭐, 어디 지른다는 거야, 쌤?
센터. 삐스 하나 넘어갔다. FRD. FRD, FRD 한 대. 아, 저 새끼.
팔도 뽑았어.
나 반샷 맞았어, 너.
이거 센터해봐, 센터해봐.
야, 서더 총 바꿀래?
내가 싸움 따줄게. 기다려봐. 싸움 따줄게. 저 박스나.
지를래, 그냥 이거 삐? 삐롱? 맞지?
봐봐, 뭐네?
뭐야? 지른 거 아니지?
센 나풀이야.
잡박지. 잡박, 아! 아, 쟤 계속 컴마에 서 있는데 저거 뭐지?
저 포감 맞으라고 저러고 있는 것 같은데?
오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야?
뭐야, 이 새끼.
야, 왔다.
아, 야, 삐 지르자.
이 바로?
어, 바로 지르자, 야. 좀 이따 왼쪽 약해.
스나 반샷, 하나. 비방 스나, 신 반샷.
태양이 올려줄래?
어디야?
나 어디 봐야 되는 거야, 이러면.
삐롱 봐, 삐롱 봐. 삐롱 봐, 삐롱 봐, 삐롱 봐.
비롱을 못 봐. 나 따이면 어떡해.
그럼 설대에서 삐롱 들어오는 거 봐.
여기서?
아, 거기서 봐.
이렇게 보자.
아, 개오바 그렇게 보면은.
어떻게 봐, 나는.
너 거기 위로 가서 삐롱 봐. 위로 가서 삐롱 봐.
어디야?
아, 오케이.
어디야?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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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 야, 센스나, 센스나, 피셔스나, 피셔스나, 피셔스나.
아시!
삐롱 없어.
피셔, 피셔스나, 피셔스나, 피셔스나. 피셔스나, 피셔스나, 피셔스나.
필, 하나 더, 얘도 필이야. 얘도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성공. 블루팀 승리.
아, 나 삐롱한테 죽었어, 나, 씨.
아, 이거 그냥 삐롱 대놓고 보고. 센터에 어떻게 봐야 되나?
아, 나 삐롱 대놓고 보면 안 돼, 이거. 추순하잖아.
야, 짤스나.
스나플 하나 다운.
나이스. 나이스.
어디야?
현아, 일로 와봐. 이거 올라와봐. 창문, 창문.
나 대문에서 스나 보는 중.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창문 올라올 수 있냐?
어. 야, 근데 꼈는데?
됐어?
야, 꼈어, 안 돼. 아씨. 꼈어, 꼈어. 에임이 벌어져.
2,000 years later.
야, 패스 하나, 패스 하나.
해보자.
센. 나 갇혔다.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 막아볼게.
한 명만 잘라주자, 아깝다.
수류탄 한 방이면 너넨 다 끝난다고.
창아, 뒤돌지 마, 불안해.
어디야?
나 센 안 봐.
어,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여기 한번 앉아봐.
어, 앉아줄게, 앉아줄게.
센쇼 사운드, 센쇼 사운드.
올라왔어?
어디야?
아, 미안. 와, 씨발, 나 떨어졌어. 아, 다리 봐. 나이스! 수고했어, 형들. 와, 여덟 번째 만에 성공. 여덟 번째 만에 보라색 왔다. 와!